네, 2월 10일 브이로그고요. 아까 일어나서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받으니까 은행이래요. 제가 어제 일본에 이제 가장 큰 은행 중에 하나인 UFJ라는 은행이 있는데 거기 이제 미츠비시 은행이에요. 거기에 제가 계좌를 만들려고 그 방문 예약을 해놨는데 그것 때문에 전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받으니까 뭐 제가 어느 나라 사람이고 이런 거 확인을 하더라고요. 하더니 제가 대단히 죄송하지만 6개월 이상 체류한 사람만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전 아직 온 지 한 달도 안 됐기 때문에 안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일단은 당장은 못 만들 것 같고 일단 방법을 좀 모색해봤는데 재직증명서나 제가 이제 회사에 합격을 하면은 그 회사에서 거래하는 주 거래은행이 그 은행이다라는 거를 입증을 하면은 6개월 미만이라도 만들 수 있는 것 같고, 아니면 우체국 은행이면은 비교적 좀 만들기가 쉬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조금 다른 방법으로 계좌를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제 그제 편집을 못했으니까 좀 편집을 하루 종일 빡세게 하다가 저녁에 잠깐 나갔다 와야 돼서 일단 그때까지는 한번 편집을 주구장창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제 아침밥입니다. 아니죠, 점심이죠. 시리얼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아침밥 시리얼입니다. 이거 먹고 편집 계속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네, 영상 한 번에 두 개 편집하고 이제 겨우 좀 쉴 수 있겠네요. 네, 이틀치 편집을 한 번에 다 마치고 이제 벌써 저녁 시간이 되었는데 조금 쉬다가 이따 한 7시, 8시쯤에 잠깐 외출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외출합니다. 이제 쓰레기를 버리고 출발합니다.
일단 밥을 먼저 먹으러 갔다가 오늘 스크림이라고 연습 경기, 이제 제가 3월 초에 사회인 대회에 이제 해설을 맡게 되는데 그 대회에 나가는 팀의 연습 상대가 지금 없다 해서 그거 도와달라고 그래서 좀 조금 어제 연락이 급하게 와서 그거 도와주러 갑니다. 네. 뭐지? 지금 길 걸어가는데 저기 아스팔트가 새로 깔린 것 같지 않아요? 기분 탓인가? 이게 밤에 와서 그런가? 어제랑 또 다른데? 형한테 한번 물어봐야겠다. 뭐죠? 반찬통이 있던 자리에 인형이 생겼네요. 키링이. 저기는 모두의 사물함인가? 매일 뭔가 바뀌네. 아, 뭐 먹지? 규동 먹을까? 싸고 맛있게 규동 세트로 먹어볼까요? 오늘은 역 근처 마츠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람이 많으면 영상을 못 찍을 것 같긴 한데 사람이 좀 적으면은 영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마츠야. 네, 지금 가는데 밤하늘에 별이 너무 예뻐서 같이 좀 공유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사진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뻐요. 네, 마츠야에 왔고요. 일반 규동 보통 사이즈에 찌개 있더라고요. 김치찌개 같은 거 세트, 그리고 샐러드 이렇게 시켰습니다. 다 해서 한 8,500원 정도고요. 여기서 물 가져오면 되고 그 옆 오른쪽에 보이는 게 발권기입니다. 이제 제 번호 불리면은 가서 교환하면 됩니다. 이제 번호는 저기 모니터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이 불리는 번호고요. 왼쪽이 기다리는 번호입니다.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김치찌개는 김치찌개 느낌이 아니라 그냥 일단 김치가 맛이 너무 깊지가 않아서 그냥 쉽게 얘기하면 부대찌개에 가깝고요. 부대찌개인데 이제 햄이랑 그런 게 안 들어있고 생긴 거는 김치찌개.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네, 생긴 것만 김치찌개다. 안에는 규동에 들어가는 그 고기들이 들어있고. 아무튼 맛있게 잘 먹었고 이제 다카다노바바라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신주쿠에서 한 번만 갈아타면은 한 한두 정거장이면 가요. 그냥 금방 가니까. 네, 지금 마침 열차 왔네요. 이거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ドアから離れてお待ちください。ホームと電車の間が空いておりますので、ご注意ください。
핸드폰 보다가 못 내려서 하나 더 와버렸어. 다시 돌아가야 돼. 아이고. 한 정거장 더 가버리는 바람에 도착 예정 시간보다 10분이 늦어졌어. 10분. 빨리 가서 워밍업 해야 되는데. 서둘러 서둘러. 예, 방금 연습 경기 끝내고 이제 집에 가려고 여기 왔습니다. 네, 서둘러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정말 많네요. 집에 갑니다. 네, 신주쿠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갈아타고 집 근처 역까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동네에 도착했고 이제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연금 면제 신청서가 도착했다 해가지고 그거 면제 신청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형이랑 같이. 형이 한자를 못 읽어가지고 제가 가서 같이 읽으면서 신청서를 작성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집 가서 그거 신청하고 씻고 하루를 마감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 내일 또 다음 브이로그에서 만나도록 해요. 택택스.